매미가 우는 사연. 이현우. 뜨거운 여름날의 오후, 창밖에 울고 있는 소리꾼. 피맺힌 절규인가 유언처럼 다가오네. 무엇을 위해 사는가? 사람 사는 일에 무슨 공식이 있는가? 내려놓고 비우면 되는 것을. 오직 사랑하는 마음 하나 가슴에 담고 물 흐르듯 뭉게구름 바람 타고 여행하듯 그렇게 살다 가면 되는 게야. 남들이 저리 사는데 부러워할 일 없다네. 조금 살다 보면 알게 된다네. 누구도 피할 수 없고 어찌할 수 없는 고통 있다는 것을 말일세. 짧은 생 살다가는 나무 위에 선지자. 목이 터져라 울다 가는데 무엇 때문에 슬퍼하고 미워하는가. 들여 마신 숨마저도 다 내뱉지 못하고 눈 감고 떠나야만 하는 길. 마지막 하는 수위에는 주머니도 없다는데 왜 그리 욕심부리고 사는가.
아무리 힘들어도 하루 주어진 시간은 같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하루 세끼 먹는 것은 같은데 뭘 그리 아둥바둥 사는가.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허허한 삶, 실컷 울다 가면 될 것을.